어, 뭐야. 아침에 문 안 잠그고 나갔나?
헐, 먼저 와서 다행이다. 이건 택 선배가 알았으면 우린 벌써 죽었다, 그지?
아, 그니까. 아, 오늘은 호랑 선배가 뭐 정리해두랬지? 비품이었나?
어, 장비 닦아두라고. 너 어제 창고 정리하고 뭐 받았냐?
나 틴트. 넌?
뭘 받아? 다시 말해봐. 뭘 받았다고?
그니까 그게 호랑 선배가 일 대신해주면 협찬 받은 거 준다고 하셔서.
그래서 여태 장비 정리를 네가 한 거라고.
그 피드에 태그도 걸어준다 그래서.
그래서 청소도 네가 했던 거고.
네.
네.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? 어디야?
교실. 나 오늘 당번 아닌데.
야, 호랑 호랑 호랑. 너 이거 봤어?
사칭 논란 있었던 박해림인데 일단 사실이 아닙니다. 일 년 전 백호랑이 예비 소집일 날 저한테 핸드폰을 빌려달라.
뭐야, 멀쩡하네? 아, 네 저격 그린데 안 빡쳐?
난 또 뭐라고. 얘가 이렇게 멍청하다니까.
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호랑아, 너 진짜 십육 번이라는 번호를 좋아해?
호랑.
너무 싫다. 복잡해진다.
에스에이치비에스 점심방송 시작합니다. 안녕, 사랑하는 친구야. 코끼리 모자에 이은 내 두 번째 선물은 잘 받았니? 많이 놀랬지? 지금 네 모습을 내가 봤어야 하는데 아쉽다. 다음엔 너가 더 좋아하는 걸로 준비할게. 아, 맞다. 그리고 선물 전달해준 친구한텐 나인 건 비밀로 했어. 쑥스러워서. 네가 아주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다. 또 보자. 사연자님과 친구분 간의 우정이 과거와 현재에도 여전히 변치 않고 같은 상태인지 궁금하네요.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. 날이 화창해서 그런지 많은 시청이 들어.
야, 백호랑.
야, 듣고 있지? 너 이런다고 나 하나도 안 쫄려. 그러니까 내 앞에 와서 얼굴 보고 말해. 숨어서 그딴 개소리 지껄이지 말고.